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이 주 동안 또 유치부 예배를 이렇게 영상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없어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있는 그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최고의 축복 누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 기도하고 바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몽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예배드릴 수 있는 최고의 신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고 방해하는 모든 흑암 세력들이 꺾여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붙잡고 승리하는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들 그럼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들 다 찾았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요, 어린 사무엘이에요. 지난주에 우리 이렇게 한나가 기도해서 사무엘을 낳았죠. 한나 사모님 아니에요. 우리 착각하는 친구들이 있던데 우리 한나 사모님이 이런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지만, 자, 여러분들 여튼 어, 이 한나가요, 처음에는 아이가 없어서 괴로운 마음으로 기도를 하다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어요. 이 시대에 정말 복음 가진 한 사람이 필요하구나. 하나님, 그래서 저한테 아이를 주시면 내가 키우는 게 아니라 오직 복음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사는 나실인으로 키우겠습니다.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라고 언약 붙잡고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주신 언약의 자녀가 사무엘이죠. 여러분들도 엄마 아빠와 또 선생님의 기도로 정말 나온 언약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자, 그러면 사무엘은 이제 성전에서 살게 되었는데 그 어린 시절이 어땠는지 오늘 또 함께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할 거예요. 자, 사무엘은 성전에 살고 있었죠. 엘리 제사장과 함께 살았는데 이 엘리 제사장에게는요, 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두 명의 아들이 어떻게 생겼냐면, 자, 여기 보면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해요. 이 두 명의 아들들이 지금 보니까 표정이 지금 굉장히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 것 같죠? 어, 이들은요, 이스라엘 제사장들은요, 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올 때 이렇게 제물들을 가지고 와요. 우리로 말하면 헌금이죠. 그런데 이 헌금이나 이런 제물들을요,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야 되는데 자기들 좋아하는 거는 먼저 쏙 빼놓고 나머지를 하나님께 드리는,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 거를 도둑질하는 이런 무서운 범죄를 저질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이제 엘리 제사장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어, 네 아들들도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앞으로 너희 집안에는 노인이 없을 것이다.
이거는 어떻게 아니, 나쁘 다르게 얘기하면요, 쉽게 얘기하면 노인, 그러니까 나이를 들 때까지 자랄 수 없고 젊을 때 다 죽을 거라 그랬어요. 그만큼요, 여러분들 올바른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 것을 도둑질하고 예배의 축복을 누리지 못한다면요, 그만큼 어, 좋은 축복이 아니라 이렇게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이 성공하고 예배에 실패하면 인생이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이 중요한 예를 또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또 어, 이 장 삼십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고 해요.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더 축복하실 거고, 어, 반대로 아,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별로 어, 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는다면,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배에 승리하면 승리할 것이고, 또 예배에 승리하지 못하고 나를 멀리하면 나도 너희를 멀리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올바른 예배를 드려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친구들과 달랐던 사무엘을 한번 볼 거예요. 사무엘은 어디서 잤냐면요, 엄마 아빠와 함께 따뜻한 침대에서 잔 게 아니라요, 사무엘은 성전에 바쳐져서 이렇게 언약궤 옆에서 항상 자랐, 잤어요. 하나님의 언약궤 옆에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무엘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했다는 거예요. 이 당시의 시대가 엘리 제사장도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리지 않고 두 아들들은 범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져가는 시대였어요. 복음이 없어져가는, 놓쳐가는 시대였어요. 어른들도 다 그렇게 실패하고 있는 상황인데 사무엘은 언약궤 옆에 누워 있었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함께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에 승리했다는 거예요. 참된 예배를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무엘이 어떻게 됐냐면요, 어, 하나님이 당연히 사용을 하실 수밖에 없었죠. 자, 보니까요, 사무엘이 이렇게 코 자고 있었어요. 엘리 제사장도 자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자고 있는데 사무엘아 하시는 거예요. 어디서 목소리가 들려왔어. 그래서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달려가서 왜 부르셨어요? 하니까 나는 널 부르지 않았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다시 돌아가서 잤는데 또 사무엘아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무엘이 또 엘리 제사장한테 가니까 내가 부르지 않았다 라고 했어요. 어? 그러니까 이상하지? 성전에는 어, 사무엘이랑 엘리 제사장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또 자려고 하는데 또 사무엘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엘리 제사장한테 갔어요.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아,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셨구나. 그래서 사무엘한테 자, 사무엘아, 누가 또 네 이름을 부르면 네 하나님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얘기해라 했어요.
그러니까 또 사무엘아 소리가 들렸을 때 사무엘은 하나님께 네 하나님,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요, 하나님께 선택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어, 이렇게 승리하는 사무엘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모든 백성에게 말씀을 전할 선도자로 삼으신 거예요. 선지자로 세우신 거예요. 자, 이 사무엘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말씀이 없어지고 있는 시대, 사람들이 제사장들도 범죄하고 있는 이 시대에 사무엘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정말 참된 예배의 축복을 아는 멋진 렘넌트였어요. 그러니까 어렸지만 어른들보다 영적인 부분이 더 뛰어났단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 그런 사무엘을 하나님은 선지자로 세우셔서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사무엘이 했던 모든 기도가 응답받았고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정말 시대를 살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어리지만 어른보다 더 잘하는 거 있지 않나요? 우리 은찬이는 보니까 오, 퍼즐 맞추는 거를 너무너무 잘해요. 주몽이보다 훨씬 잘하는 것 같아. 이제는 막 큐브도 막 보고 맞추던데 여러분들 잘하는 게 다 하나씩 있어요. 상윤이 축구를 잘할 거고 또 우리 잘하는 친구들 많죠. 우리 설이는 또 율동도 잘하고 주몽님이 다 이렇게 뭐 다 지금 다 이렇게 말은 못했지만 여러분들 각자 각자가 더 잘하는 게 있어요. 그런데요, 그런 거보다 여러분들 누구나 다 잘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하는 건 하나하나 하나님이 주신 거지만 누구든지 잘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이 영적인 비밀을 누리는 거예요. 이거는요, 나이와 상관없어요. 사무엘 보세요. 어렸지만 하나님께 집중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에 집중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을, 영적 서밋이 된 사무엘을 이렇게 시대적인 지도자로 세우신 거예요. 자, 오늘 그러면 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중요해요. 지난주에 이어서 요번 주까지, 요번 한 달 동안 사무엘의 이야기를 통해서 주몽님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전달하고 싶은 건요, 집중이에요. 집중과 체험. 어, 한나는요, 하나님의 언약에 집중했어요. 원래는 내 거 놓고 기도하다가, 아, 이 시대에 복음이 필요하구나. 하나님의 언약에 집중해서 기도했어요. 그 언약을 가진 자녀가 사무엘인데 이 언약을 사무엘도 하나님께 집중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 집중할 때 정말 하나님이 모든 축복을 부어주시고 전도자로 세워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요, 아, 나도 사무엘과 같은 영적 서밋이 되어야 되겠다. 주변의 환경은 어려울 수 있어요. 내 주변은 힘든 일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에 속지 않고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언약 붙잡고 영적 서밋으로 선다면 모든 그런 어, 흑암 가득한 시대까지도 살려내는 영적 서밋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나가 언약 붙잡고 기도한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은 기도하시고 우리 어린 렘넌트들은요, 사무엘이 항상 언약궤 옆에 있었던 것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고 말씀의 인도를 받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언약에 집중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런 최고로 축복 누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사무엘과 같이 시대 살리는 렘넌트 선교사로 설 수 있도록 모든 앞길 언약의 여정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붙잡고 언약에 집중하고 승리하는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이 사무엘을 통해서 사무엘이 집중했던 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집중했던 영적인 비밀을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 알고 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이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정말 영적 서밋으로 올라가게 하시고, 그래서 사무엘이 그러했던 것처럼 시대를 살리는 전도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모든 유치부 친구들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승리하세요, 우리 친구들.